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임플란트 수술을 했을 때 그 임플란트의 수명은 어떻게 되는지가 궁금해요.
음.
네, 그러면은 뭐 더 사실 이른 나이에 하는 경우도 있고, 예, 고령에 하는 경우도 있고 다 개개인마다 또 다를 텐데 과연 임플란트는 얼마나 버틸 수가 있을지.
그렇죠. 음. 자, 환자분들이 이렇게 그런 질문 많이들 하세요.
네.
그리고 사실 의사들도 임플란트 수명에 대해서 딱 수명을 정해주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네, 맞습니다.
네, 관리하기 나름인가요?
임플란트 자체가 썩진 않겠죠.
예.
그렇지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이의 수명이 얼마일까요?
모르, <laughs> 모르죠.
어떤 분들은 모르겠죠.
예.
어떤 분들은 갖고 계신 치아를 이제 평생 쓰실 거고, 어떤 분들은 잇몸이 안 좋아서 뭐 이십, 삼십 대, 삼, 사십 대에 발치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예.
마찬가지 임플란트도 관리만 잘 된다면은 어, 평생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치아처럼 썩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충치로부터는 훨씬 자유로우실 수 있어요. 단 잇몸이 안 좋았을 때는 더 조심을 하셔야 돼요.
예. 그쵸.
우리가 잇몸이 안 좋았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간 간질간질한 느낌이나 어, 피가 나는 느낌으로 증상을 체크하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임플란트에는 신경이 있거나 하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많이 안 좋으실 때까지 좀 방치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임플란트와 잇몸 사이에 음식물이 끼거나 그래서 그게 문제가 될 수도 있잖아요.
되는 경우가 많죠.
예.
네. 임플란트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치아의 뿌리보다 사이즈가 작아요.
예.
두껍지 않은, 두껍지 않은 거죠. 뿌리의 크기를 다 대체한다면은 남아있는 얇은 뼈로 임플란트가 지탱이 되질 않습니다.
음.
그래서 뿌리보다 더 작은 사이즈로 임플란트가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는 크고 뿌리는 가늘기 때문에 그 사이에 공간이 더 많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정기 점검.
아.
증상이 없어도 안 좋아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정기 점검을 꼭 받으셔야 돼요.
네. 우리가 저 안쪽까지 눈으로 살펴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죠.
네.
또한 치아는 주변을, 주변이 인대로 둘러싸여져 있어요. 그래서 움직임을 내가 직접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흔들린다 이런 느낌을 느낄 수 있지만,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뼈에서 한 이, 삼 밀리미터만 잡혀 있어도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증상을 느끼실 수 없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치과에서 점검을 <laughs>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임플란트 틀니도 있다고 하던데, 예, 일반 틀니와 다른가요, 그게?
네. 일반 틀니라 하면은 요즘에 예, 예전에 잇몸에서 지탱을 하는, 어, 할머니 할아버지들 많이 사용을 하셨죠.
네.
그렇지만 뼈에 직접적으로 고정을 얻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주 빠지고 그런 경우들이 있었죠. 그런 경우를 보완하기 위해서 임플란트를 소수 심고 임플란트에서 틀니를 잡아줄 수 있는 정도의 역할을 하는 임플란트 틀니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요. 저희 피디가 꼭 물어보라고 하는데 이 건강, 잇몸 건강은 유전인가?
네. 예.
어떤 분들은 정말 이가 안 썩는 분들도 있던데요. 짧게 좀 말씀을 해주세요.
그, 그렇죠. 짧게 말씀드리면은 뼈의 성분 자체에 유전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골의 질, 뼈가 단단하신 분도 있고 약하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치아가 좀 불균형하게 나 있는 분들, 그런 것도 유전을 좀 많이 영향을 받겠죠. 그런 분들은 관리하기가 힘들고, 사실 치아 입안에 있는 세균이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 그 세균군이 이제 태어나고 나서 부모에 의해서 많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유전적인 부분은 분명히 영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아, 네. 부분도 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임플란트의 모든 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김현철 랭스치과 대표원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